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 배추, 여기는 멀칭도 아니고 그냥 심었더니 달팽이가 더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파리를 전부 이렇게 이제 구멍을 다 뚫어 놓고 그랬는데 이렇게 다 뚫어 놨습니다. 요 속에도 막 이렇게 조금씩 뚫고 막 이렇게 구멍을 뚫는데, 요거는 이제 벌레가 아니고 달팽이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밭둑 가생이라 배추를 그냥 꾹꾹 눌러 놨더니 달팽이가 가생이 밭둑에서 기어 들어와 가지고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보시면 이파리 뒤를 이렇게 젖혀 보니까 이 달팽이들이 뒤에 붙어 가지고 이제 숨어 있다가 이제 저녁에 밤 되면 다시 위로 기어 올라와서 이렇게 이제 배추들을 제 구멍을 뚫어서 이제 떡잎이 빨리 되게 만듭니다. 이제 속구갱이까지는 못 들어가는데 일단 가생이는 이렇게 달팽이들이 이렇게 먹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원래 달팽이 약도 이제 펠렛으로 돼 있어 가지고 요 배추 밑에다가 신문지를 깔던지 해서 조금씩 놓으면은 이제 냄새가 나면서 유인하면은 달팽이들이 와서 그걸 조금 이제 빨아먹고 다 죽게 되는데, 예, 저쪽 안쪽에는 이렇게 안쪽에는 이제 비닐로 멀칭하고 현재는 달팽이가 이제 별로 없는데, 이쪽이 가생이라 여기 이제 오이도 심어 먹고 밭둑에서 이제 풀이 많고 비닐 멀칭도 안 했더니 이렇게 달팽이들이 아주 그냥 배추를 지저분하게 만들어서 채 뜯어 먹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전부 다 이렇게 그냥 벌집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폭씩 잘라다 닭 주고 이렇게 하고 이제 꼬갱이나 조금 먹을 예정인데, 하여튼 밭에 가셔서 이렇게 구멍이 뻥뻥뻥 뚫리고 그래서 뒤에 달팽이들이 파먹는 거니까 이 약을 사서 이렇게 밑에다 조금씩 놓으면은 달팽이가 잘 죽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가능하면 배추도 달팽이 못 오게 비닐 멀칭을 하고 심으시고 이 밭쪽 가생이보다는 조금 안쪽에 심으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오늘은 달팽이 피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